자, 여러분 지금요 찢재명 지지하던 2030도 찢재명 기역, 시역, 끼역이라 하더라고요. 개, 시역, 끼역이라 하더라고요. 왠지 아세요? 자기 용돈 주는 부모 또는 자기 지금 일자리까지도 위태위태해졌단 말이에요. 2030 생각 없이 있다가 현실에 직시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친구들이 월세 보증금에 살아가는데 벌써 보증금이 내년부터 휘청하고 월세가 휘청한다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지요? 11호 부동산 공산화 정책으로 대한민국에 지금 아파트 값이 상승을 했고, 요 일단 말씀드린 급상승을 했대요, 지금 10월달. 그리고 매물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러면 한 칸 한 칸씩 밀려서 어디까지 간다? 반전세 그리고 보증금의 월세. 아까 이진호 대표님 말씀 잘하셨지만 지금 영국화, 미국화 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 관리 기업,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사들여서 월세를 받고 보증금으로 관리를 하는 그런 기업들이 대한민국에도 이제는 우후죽순처럼 늘어날 것이고, 대기업들이 그런 것들을 할 것이고, 외국계 기업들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월세를 받아먹고 아파트라든지 주거시설과 부동산은 큰 거대 자본들이 소유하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소유하기 어렵게 됐어요. 2배 이상 어렵게, 3배 이상 어렵게 됐습니다. 게다가 이 미친놈들이 찢재명 주변의 대통령실 놈들이요, 다 위반하고 있어. 뭘? 정책을, 부동산 공산화 정책을 해놓고 저거들이 뭐다? 두 채, 세 채, 네 채 갖고 있어. 갭 투자도 했어. 미친놈들이. 그래가지고 막 여론에 질타하니까 뭔지 아세요? 빵 없으면 카스테라라도 먹지 그러냐. 이거랑 같은 놈들이야. 저거 아들한테 정의해주겠대. 저거 자식들한테 주겠대. 그러니까 더 분노하는 거죠. 좌파, 돈 많은 좌파 부동산 가진 놈들이 찢재명 주변에 바글바글한다. 심지어는 대장동, 백현동 관련된 주택을 갖고 있는 놈들도 찢재명이 대통령실 주변에 뭐한다? 바글바글하다.